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이십육 강 시간으로서 일. 종합부동산세, 이. 주택에 대한 과세, 일. 납세의무자, 이. 과세표준, 삼. 세율, 사. 세부담의 상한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납세의무자입니다. 주택, 요 주택에 대한 과세의 납세의무자. 납세의무자는 과세 기준일 현재 주택분 재산세의 납세의무자로서 국내에 있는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이 육억 원. 자, 육억 원 초과. 예. 육억 원을 초과하는 자는 종합부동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다만 주택을 제외한 별장 및 사업용 건축물 등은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아니므로 납세 의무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즘 정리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납세 의무자. 건축물, 그 건축물과 주택을 크게 좀 나눠보면요. 건축물이 있고 주택이 있습니다. 또 건축물, 주택. 또 주택은 주택하고 별장으로 구분을 좀 할 수 있어요. 주택, 별장. 자, 이렇게 구분을 했을 때, 자, 재산세는 다 냅니다. 건축물도 건물분 재산세 내고, 주택, 주택분 재산세 냅니다. 그리고 별장도 주택분 재산세를 내요. 자, 여기까지는 똑같은데 이제 종합부동산세를 누가 내냐? 요 주택, 요거만 종합부동산세를 내고 나머지 건축물하고 별장 이런 것들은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습니다. 예, 종합부동산세 과세 대상이 아니란 얘기죠. 그래서 주택만 해당되는 거 꼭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과세표준입니다. 과세표준. 먼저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입니다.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의 과세표준. 자, 이거는 주택의 공시가격 합산금액, 주택의 공시가격 합산금액, 다 합했다는 얘기죠. 합산금액에서 얼마를 공제해준다? 빼준다? 육억 원을 빼줍니다. 자, 육억 원을 빼준 요거에다가 뭘 곱해준다? 공정시장 가액비율입니다. 공정시장 가액비율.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아, 해당 조문을 좀 자세히 읽어보면 납세 의무자별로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한 금액, 요거는 과세 기준일 현재 세대원 중 일 인이 해당 주택을 단독으로 소유한 경우로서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에는 합산한 금액에서 삼억 원을 공제한 금액이 되고요. 이런 합산한 금액에서, 이렇게 합산한 금액에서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 육억 원을 공제한 금액에 공정시장 가액 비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이것이 과세 표준입니다.
자, 근데 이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공정시장 가액 비율은 이천십구 년도에는, 자, 요 공정시장 가액 비율입니다. 요건 어떻게 되냐면 이천십구 년에는 백분의 팔십오, 팔십오 퍼센트죠. 팔십오 퍼센트. 자, 이천이십 년에는, 이천이십 년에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비율이. 이걸 곱해서 그 연도에 맞게 곱해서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이 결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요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 과세표준 중에서 일 세대 일 주택자는 어떻게 된가? 일 세대 일 주택자. 자, 이런 경우에는 더 혜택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하냐면 주택 똑같아요. 주택의 공시가격 합산금액. 자, 요 합산금액 빼기 삼억 원을 공제해 줍니다. 그러니까 구억 원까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결국. 그러한 금액에서 육억 원을 공제합니다. 육억 원. 이거 합하면 구억 원이잖아요. 그러니까 일 세대 일 주택자는 구억 원을 공제하고 그냥 주택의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에서는 육억 원을 공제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금액에다가 바로 똑같습니다. 공정시장 가액 비율. 요거는 똑같이 곱해줘요. 요것이 바로, 어, 주택에 대한 종합부동산세 과세 표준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합산을 배제하는 기타 주택이 있어요. 자, 합산을 배제. 요 합산 배제하는 기타 주택이 있는데 종합부동산세 과세표준 합산 대상에서 배제되는, 빼준다는 얘기죠. 배제되는 주택이 있습니다. 첫째는 임대주택법에 의한 임대주택. 자, 이건 임대주택이 있어요. 임대주택. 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다가구 임대주택. 자, 니은 종업원의 주거에 제공하기 위한 기숙사, 기숙사 및 사원용 주택. 그리고 디귿 주택건설사업자가 건축하여 소유하고 있는 미분양주택. 그리고 네 번째 가정 어린이집용 주택. 그리고 다섯 번째 수도권 외 지역에 소재하는 일 주택. 요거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주택입니다. 수도권 외. 수도권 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읍 별장입니다. 별장. 이런 것들은 합산해서 배제합니다. 자, 이번에는 세율 및 세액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세율 및 세액. 아, 세율은 그 단계별 초과 누진 세율입니다. 첫 번째, 주택분 종합부동산 세액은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자, 이것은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과세 표준에다가 아까 이 번에서 본 그 과세 표준입니다. 거기다가 세율을 곱해주면 돼요. 그러면 종합부동산 세액이 나옵니다. 그, 그 세율은 어떻게 하면 납세 의무자가 소유한 주택수에 따라서 세율이 달라지는데요. 그 먼저 납세 의무자가 이 주택 이하를 소유한 요 세율. 그렇지요. 납세 의무자가 이 주택 이하를 소유하고 조정, 주택법에 따른 조정 대상 지역 내 이 주택 소유는 제외합니다. 그때는 좀 세율이 더 높아져요. 세율이 좀 두, 두 개로 나뉘는데, 기역의 경우 그 과세표준, 과세표준하고 세율로 좀 나눠서 보겠습니다. 세율. 그러면 과세표준이 삼억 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삼억 원 이하. 이럴 때는 일천분의 오입니다. 일천분의 오. 자, 다음에 이제 삼억 원 초과해서 억입니다. 다 육억 원 이하인 경우. 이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 플러스 삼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 초과하는 금액의 일천분의 칠입니다. 일천분의 칠. 삼억 원에서 육억 원. 자, 그리고 육억 원을 초과해서 십이억 원 이하인 경우. 자, 이럴 때는 삼백육십만 원 플러스 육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일천분의 십입니다. 일천분의 십. 십. 자, 그리고 십이억 원을 초과하고 그리고 오십억 원 이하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구백육십만 원 플러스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일천분의 십사. 자, 다음에 오십억 원을 초과하고 구십사억 원 이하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육천이백팔십만 원 플러스 일천분의 이십입니다. 일천분의 이십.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십사억 원을 초과하는 겁니다. 초과. 자, 이 경우에는 일억 오천, 일억 오천 팔십만 원. 팔십만 원입니다. 팔십만 원 플러스 구십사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이십칠, 일천분의 이십칠. 요렇게 됩니다. 과세표준과 세율이. 자, 그리고 이거는 이 주택 이하자고, 니은의 경우에는 이제 니은 납세 의무자가 삼 주택 이상을 소유한대. 삼 주택, 삼 주택 이상을 소유. 그리고 조정 대상 지역 내에서는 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과세표준 구간은 요 기호가 똑같아요. 삼억 원부터 쭉 해서 구십사억 원 초과, 삼억 원 이하부터. 그리고 어, 그 똑같고요. 과세표준은. 그리고 사, 과세표준 삼억 원 이하인 경우에는 세율이 천분의 육이 됩니다. 육. 그래서 구십사억 원을 초과하는, 아, 일억, 초과하는 경우에는 일억 구천칠십만 원 플러스 구십만 원을, 구십사억 원을 초과하는 금액의 일천분의 삼십이가 됩니다. 요 니은의 세부 그 세율은 우리 교재를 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론은 주택분 세, 재산세액을 공제한 조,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을 납부하게 되는데, 그 과세표준이 있었고요. 과세표준. 거기다가 세율을 곱해주죠. 세율을 곱해주는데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 여기다가 빼기 해당 과세 대상 주택의 주택분 재산세액을 빼줍니다. 그렇게 해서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이 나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되고 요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세율 및 세액에 있어서는 그 세액을 공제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재산세 일 주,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에는 세액을 공제해 주는데 요걸 좀 자세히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율 및 세액에서 삼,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세액 공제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이 종합부동산세 주택의 경우에 백 퍼센트 다 내는 경우도 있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경우에는 최대한 칠십 퍼센트까지 감면해 줍니다. 그래서 의외로 세액이 많지 않습니다. 자, 보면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서 경로우대세액 공제액과 장기보유 특별세액 공제액을 공제한 금액으로 한다. 공제율 합계 백분의 칠십, 요 세액은 공제율을 합계해서 백분의 칠십, 즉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라는 얘기죠. 범위에서 요 중복 적용 가능합니다. 중복 적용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합한다는 얘기죠. 적용하는 거를. 자, 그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세액을 공제한 주택법 종합부동산세는 과세표준 곱하기 세율 하고요. 해당 과세대상 주택의 주택분 재산세 부과 내역 빼주고요. 거기다가 일 세대 일 주택자의 세액을 또 빼주, 공제한 부분을 또 빼줍니다. 그래서 두 가지가 이, 아까 이따 말씀드렸는데, 첫 번째 바로 경로우대. 자, 경로우대 요 세액 공제입니다. 경로우대 세액 공제. 즉 나이 드신 분들 세액 공제 해드리는 겁니다. 과세 기준일 현재 만 육십 세 이상인, 자, 이때 만 육십 세 이상인 거죠. 만 육십 세 이상인 일 세대 일 주택자의 공제액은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 다음 표에 따른 영, 연령별 공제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그래서 경로우대 세액 공제율을 보면 이제 연령별로 나니까 연령이 있고요.
연령, 나이죠. 그 다음에 공제율이 있습니다. 공제해주는 비율. 그래서 만 육십 세 이상부터 육십오 세 미만입니다. 미만. 미만. 요때는 백분의 십. 자, 십 퍼센트란 얘기죠. 자, 이제 만 육십오 세 이상부터 만 칠십 세 미만. 요때는 백분의 이십입니다. 자, 그리고 만 칠십 세 이상. 자, 이런 경우에는 백분의 삼십까지도 공제가 됩니다. 그래서 경로우대 세액 공제액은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 요 경로우대 세액 공제율을 곱해서, 예, 요 비율을 곱해서 나온 금액으로 합니다. 자, 이번에는 니은 장기보유, 장기보유 특별, 특별 세액 공제입니다. 자, 장기보유 특별세액 공제. 일 세대 일 주택자로서 해당 주택을 과세 기준일 현재 오 년 이상 보유한 자. 자, 이때는 오 년 이상, 오 년 이상 보유. 예. 보유한 자의 공제액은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 다음 표에 따른 보유기간별 공제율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그래서 장기 보유 특별세액 공제율을 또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유기간이 있고요. 또 공제율이 있습니다. 보유기간은 당연히 오 년 이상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오 년 이상부터 십 년 미만입니다. 자, 오 년 이상 십 년 미만. 이때는 백분의 이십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십 년 이상, 십 년 이상 십오 년 미만입니다. 자, 이 경우에는 백분의 사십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년 이상, 십오 년 이상. 이 경우에는 백분의 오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장기보유 특별세 공제액은 주택분 재산세액을 공제한 주택분 종합부동산세액에 장기보유 특별세 공제를 곱해서, 어, 계산을 하게 되는데, 자, 이 세액 공제는 중복해서 적용할 수 있고 최대 백분의 칠십이라고 했습니다. 근데 아, 이전에 설명한 경로우대 세액 공제 만 칠십 세 이상이 백분의 삼십입니다. 이게 백분의 삼십. 예를 들어서 백분의 삼십이고 그분이 십오 년 이상 있으면 백분의 오십이 되겠죠. 그러면 백분의 삼십과 백분의 오십을 더하면 백분의 팔십. 팔십이라 하더라도 칠십까지만 가능하니까 그 백분의 칠십 범위니까 이때는 백분의 팔십이 아니라 백분의 칠십이 적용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는 세부담의 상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주택에 대한 아, 종합부동산세 세부담의 상한. 종합부동산세의 납세 의무자가 해당 연도에 납부해야 할 주택분 재산세 상당액과 주택분 종합부동산세 상당액이 합계액이, 합계액이 직전 연도에 부과된 주택에 대한 총세액 상당액으로서 다음의 비율을 곱하여 계산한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그 초과하는 세액에 대하여는 이를 없는 것으로 본다. 그러니까 초과분은 없으니까 초과분이 최대란 얘기입니다. 납세 의무자가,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일. 납세 의무자가 이 주택, 이 주택 이하를 소유하고 있고요. 주택법에 따른 조정 대상 지역 내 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는 제외를 합니다. 자, 이 경우에는 세부담의 상한이 백분의 백오십이란 얘기입니다. 자, 이 주택 소유자 또는 일 주택 소유자인 경우에 종합부동산세를 예를 들어, 예를 드는 겁니다. 백만 원을 냈어요. 그러면 그 다음 해, 전년도에 백만 원을 냈으면 올해, 직전연도 기준이니까 그 이백만 원이 나왔다면 그 이백만 원을 내는 게 아니라 백분의 백오십이 세부담의 상한이니까 백오십만 원만 낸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경우 납세 의무자가 삼 주택, 자, 삼 주택, 삼 주택 아, 이상을 소유하거나 또는 조정대상 지역 내에, 조정대상 지역 내에 이 주택을 소유한 경우, 자, 이 경우에 기역, 납세 의무자가 삼 주택을 이상을 소유한 경우에는 백분의, 백분의 삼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외의 경우, 기역 외의 경우입니다. 기역 외. 이 경우에는 이백, 백분의 이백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부담의 상한은 최소 백분의 백오십부터 주택입니다. 주택 백분의 삼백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아, 부동산세법 제이십육 강 시간이었고 일. 종합부동산세의 이. 주택에 대한 과세, 일. 납세 의무자부터 사. 세부담의 상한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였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